<laughs> 짜증나요? 음, 짜증나요? 그때 되면 내가 알아서 줄이는데 맨날 쳐줄게요 네. 네, 네, 맨날 쳐줄이라고 척도 줄여주십시오 척도 <laughs> 줄여주십시오 주십시오 그죠? 아, 날씨가 좋네요 오늘도 날씨가 좋은데 범주는 킹킹 봤습니다 킹킹 못된 말만 하는 주이나 못된 말, 나 방금 욕한 번도 안 했는데. 처지기. 처지기는 거는 욕이 아니야. 듣기 안 좋지 않습니까? 처지기네. 요즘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. 어. 이한테 지... 말한 건데? 옆에 있는 사람은 그냥 들어야지 않습니까? 너 욕하기만 해봐. <laughs> 비속어 쓰기는 왜? 욕하면 어떡할 건데? 비속어 쓰기만 해. 비속어. 꼭 깜빡이 좀 피고 들어. 또 킹킹. 자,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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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겠지. 어 킹, 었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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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킹, 킹, 다시! 어, 아왜아해아 으아, 뻔했 으아, 으아, 으면 다시! 다시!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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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라이야? <laughs> <laughs> 다시 해 봐. 아, 이, 이게 <laughs> 이게 갑자기 되는 게 아니야. 갑자기 되는 게 아니에요. 오, 피프 왜래그래 뭐? <laughs> 아, 진짜? 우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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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용수 잘 안. 용수 빨리 와. 아, 이렇게. 슈, 슈. 이렇게 <laughs> <되게> 해줘야지. <laughs> 검정이가 다 하고, 마지막에 내가 앉죠. <laughs> 굿.

하지마, 하지마. 어, 아, 왜? 만시지마다벌레야 어, 두워서몸기만지하지마하지마 하지만. <laughs> 하지만. <laughs> 하지

You win.